안녕하세요. 일억 모아 절약하며 불려가는 리치주부 돈모행입니다. 사 년 동안 극단적인 절약을 하며 돈을 모았어요. 지금은 가족들을 위한 소비를 늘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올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워질 거라고 합니다. 가을을 즐길 새도 없이 월동 준비를 해야 할 것만 같아요. 계절이 변화할 때면 유독 정리에 힘을 쏟습니다. 푹푹 찌던 날씨에 서늘한 바람이 불어드는 가을. 아이들 옷을 꺼내어 작아진 것들을 비우고 입을 만한 것들을 가려냅니다. 올 가을에는 이만큼 비워질 예정이에요. 옷장이 완료되면 침구에서 책상으로, 주방에서 베란다로 정리는 전염이 됩니다. 따뜻해지는 봄, 선선해지는 가을이 청소하기 딱 좋은 계절 같아요. 일 년간 쓰지 않은 것들을 모두 비워내고 여백을 만들어내면 신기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정리하는 삶, 절약이 저절로 되는 이유. 비워진 공간만큼 냉장고며 옷장에 물건들이 다시 들어옵니다. 옛 인연이 가고 새로운 인연이 찾아드는 것처럼요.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혹시 계실까요? 옷을 비우니 이모가 옷을 보내오셨고, 침구를 정리하니 동생이 겨울 이불을 가져다 주고, 아이들 책상 정리를 하니 좋은 분께서 학용품을 잔뜩 선물해 주셨습니다. 돈을 주고 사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저절로 집안이 가득 찹니다. 냉장고를 잔뜩 비운 어느 날에는 친정 또는 옆집에서 먹을거리를 가져다 주시고는 해요. 매번 경험하면서도 놀라고 감사함을 느낍니다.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버리고 비우지 않고는 새 것이 들어설 수 없다. 생각해보니 일억을 모으기 전 수중에 있던 돈이 모두 달아났습니다. 하늘이 인생 리셋을 시켜주려고 했던 걸까요? 어떠한 깨달음을 주시려 했을까요? 모든 걸 잃고 영이 되니 욕심이 사라졌습니다. 그제사 가진 것들이 제대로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불필요한 것들을 가릴 눈이 생겼습니다.
왜?
지하 단칸방이었던 신혼집이 작디 작은 십 평 남짓한 두 번째 집이 작다고, 아이들 키우기에는 답답하다 불평불만만 내뱉고 살았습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바사삭?
살던 집에서 쫓겨나 피덩이 두 아이와 길바닥에 내앉게 되어서야 그 얼마나 배불렀던 소리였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영으로 정리돼버린 제로 인생은 작은 것에 만족하게 해주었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사 년 전, 힘들게 살던 그 당시 어떻게 하면 돈을 들이지 않고 아이들과 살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했습니다. 집값이 비싸니 저렴한 시골집으로 귀농을 해서 텃밭을 일구며 산다면 식재료값도 아낄 수 있을 거고 수확한 걸 장에 내다 팔 수 있지 않을까? 재봉틀을 할 줄 아니 옷은 만들어 입고 수선하면 되겠다.
토토로?
이렇게 자급자족하는 삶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용기 있게 꿈을 실행으로 옮겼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해요. 그럼 지금처럼 돈 모으고 절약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시골 브이로그를 찍는 유튜버가 되었을까요? 비우면 저절로 채워지고 덜어내니 저절로 절약이 되더라. 정리하는 삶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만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레 소비가 줄고 돈이 모여졌습니다. 비운 곳에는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고 여백은 삶의 쉼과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제로에서 일억까지 정리를 하니 정말로 삶이 변화되더라고요. 돈을 모으고 싶다면, 그리고 삶의 변화를 주고 싶다면 오늘 옷장 한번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요? 비움을 시작하는 방법, 정리 팁 세 가지. 정리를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뭐부터 비워야 할지 모르시겠다고 하면서요. 작은 팁 세 가지를 제안해 봅니다. 첫 번째, 일 년 동안 안 쓴 물건은 앞으로도 쓸 일이 없으니 과감하게 비워보세요. 두 번째, 고민되는 물건은 박스에 담아 베란다에 둬보세요. 일 년 안에 찾지 않는다면 불필요한 물건입니다. 세 번째, 짐은 공간에 맞추자. 삐져나오기 시작했다면 물건이 많다는 의미예요. 언제 쓸지 몰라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찾기 힘들다면 쓸모없는 셈이잖아요. 물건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공간에 짐을 맞춰보세요. 그동안 모아놓은 빈캔을 고물상에 가져가 삼천 원을 받았습니다. 비 오는 날 무겁다며 들고 갔는데 삼 킬로그램이나 되더라고요. 모아놓은 우유팩은 휴지 두 개로 바꾸고 폐플라스틱은 종량제 봉투로 교환했습니다. 안 쓰는 물건을 당근에 팔고 삼천 원도 벌었어요. 아이는 그동안 모은 동전을 복지관에 기부를 했습니다. 정리는 제게 절약하며 돈을 모으게 했고 작은 부수입도 만들게 해주었습니다.
그 혹시 오월 달인가 행사에
기부도 하고요.
멀리 가려거든 비워라. 내 몸이 배라면 가벼워야 한다. 무거운 짐을 잔뜩 싣고는 멀리 가지 못한다. 오늘은 제가 정리하고 절약하며 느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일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좋을까를 고민해요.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새 영상을 기다리신다는 구독자님들의 댓글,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니 행복하다는 마음과 자주 올리지 못해 죄송스러운 마음도 들어요. 분발해 보겠습니다. 혹 궁금하신 내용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 주세요. 늘 응원해 주시고 기다려주시는 많은 분들 너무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모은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해요. 한국은행에서 미국과 함께 금리 인하를 시작해서 마음이 바빠졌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